시편 112편은 할렐루야 시편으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의 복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1절에 할렐루야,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계명을 즐거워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여호와를 경외한다는 것은 여호와를 두려워하며 여호와를 섬기면서 하나님을 높이는 삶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첫째, 그의 계명을 즐거워하는 자라고 말했습니다. 하나님의 계명을 즐거워하는 자. 하나님의 계명은 행복의 근원이 됩니다. 세상의 법이나 삶의 방식이나 인간 관계보다 하나님의 계명을 즐거워해야 합니다. 하나님과의 사귐이나 하나님의 명령을, 하나님의 법을 따르는 것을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직 하나님의 이 말씀 가운데 사는 자, 그런 자를 복이 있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항상 말씀을 사랑하고 그 말씀 안에서 우리의 삶이 기준이 되어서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그의 후손이 땅에서 강성한다. 정직한 자들의 후손에게 복이 있다. 후손이 복을 받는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의 후손이 강성한다. 후손을 가르치고 경건한 삶을 살도록 후손들을 양육합니다. 세상의 헛된 부귀영화나 불의를 추구하지 않고 오히려 후손들이 정직한 자로서 살아가도록 그렇게 후손의 복이 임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부와 재물이 그의 집에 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부와 재물이 그의 집에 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기 때문에 부와 재물의 주인 되시고 그 모든 것을 풍성하게 주시는 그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다는 것이죠. 그의 공의가 영구히 서리로다.
부와 재물이 있으므로 자랑하지 않습니다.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진 것으로 감사하고 그 부와 재물을 가지고 이웃을 돕습니다. 스스로 교만하지 않고 이웃과 불화하지 않고 온유하고 겸손한 성품을 가지고요, 자랑하지 않는 그런 삶을 말하는 것입니다. 가난한 자, 약한 자에게 긍휼을 베풀면서 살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또 네 번째, 정직한 자들에게는 흑암 중에 빛이 일어나나니 그는 자비롭고 긍휼이 많으며 의로움이로다. 흑암 중에 빛이 일어난다. 흑암은 환난과 어려움을 말하는데 그 어려운 가운데도 의를 버리지 아니하고 또 환난 가운데 구원을 받는 것을 말합니다. 아무리 흑암이 강하다 하더라도 빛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빛으로 그들을 인도하고 그 모든 어려움을 극복하게 합니다. 환난 날에 구원을 얻는 자가 된다. 또 다섯 번째, 은혜를 베풀며 꾸어주는 자는 잘되나니 그의 일을 정의로 행하리로다. 이렇게 모든 일에 형통한다는 것을 말하자. 잘 된다. 감사와 존경을 받게 되고, 그래서 은혜를 나눠주면서 그렇게 살아간다. 또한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한다. 요동하지 않는다. 의인은 영원히 기억된다. 마음을 견고하게 하며 영영이 요동치 아니하고 영원히 기념하는 자가 된다. 담대한 신앙을 가진 것을 말하죠. 유혹을 물리치고 승리하는 것을 말합니다. 여섯 번째, 흉한 소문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여호와를 의지하고 그의 마음을 굳게 정하여 두다. 안정된 영혼을 말하죠. 하나님 보호 속에 있기 때문에 안전하다는 것이. 마음이 견고하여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담대하게 살아간다는 것이죠. 일곱 번째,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재물을 흩어 빈궁한 자에게 주었으니 그의 의가 영구히 있고 그의 뿔이 영광 중에 들리리로다.
여호와에 의하여 높이 들리게 된다. 명성과 명예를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비로운 삶, 은혜를 베푸는 삶, 선행을 하는 그 삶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린다. 악인들은 자기들의 욕망으로 인하여 세상이 망할 때 함께 망한다 그랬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의 이 같은 복을 찬양하고 또 그것을 강조한 것입니다. 이삭이 그랬고 또 노아의 가정이 그랬고 요셉의 가정이 그랬고 이런 하나님은 의인을 반드시 축복하시고 함께 하신다는 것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언제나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하나님의 계명을 즐거워하는 그런 삶을 통하여 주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게 하시고 주의 말씀을 상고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의 복을 말씀해 주셔서 감사하고 하나님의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고 후손이 잘되고 부와 재물이 항상 함께하며 또 흑암 중에 빛이 일어나고 잘되고 영혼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여호와를 의리함으로 흉한 소문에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재물을 흩어 빈궁한 자들에게 주어지는 그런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주님의 자녀들이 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내 주 되신 주를 참 사랑하고 곧 그에게 죄를 다 고하리라. 큰 은혜를 주신 내 예수시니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주 날 사랑하사 구하시려고 저 십자가 고난 당하셨도다. 그 가시관 쓰신 내 주 배우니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큰 영광의 구주 날 사랑하사 그 풍성한 은혜 더하시리니 그 면류관 쓰고 늘 찬송할 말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네, 주님.